저기 멀리 새집식당이 보입니다. 일로 쭉 직진하면 네, 네, 순창 네, 오일장이 나오고요. 백 년이 넘은 그런 옛날 시골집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항상 십 분 전 먼저 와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그럼요. 새 집이 왜 새 집인지 아세요?
왜 새 집이에요? 새, 새?
저 안에 가보죠. 자, 아버지, 아버지.
어?
여기 새 집이, 새 집이 새가 몇, 몇 집, 몇 개가 있지, 새 집이?
오. 와우. 야, 이거 완전히 내가 찾던 시골집 아니야, 이거? 한정식 막 따먹 수 있나?
가만히 앉아 계시면 됩니다.
네. 어휴.
가만히 앉아 계시면 상해.
어, 이런 분위기구나.
열어보고 싶지 않아요?
벽지가, 벽지가 <laughs> 황색이야.
뭐 있나, 뭐 있나 한번 봐. 뒤에, 뒤안으로 나가는 문화당이 있겠죠.
황색이 황색. 어, 그냥 진짜 여기 뒤로 아니야. 시골집이네, 진짜.
옛날엔 집이 다 이렇게 생겼겠죠. 몇 칸 방이냐에 따라서 이제 또.
음, 운치 있다, 진짜.
어, 근데,
운치 있어.
야, 여기 예전에 그 여기 오마이뉴스 오연호 대표님이 여기서 식사를 하시고 고향에서 먹던 맛이라면서.
아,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약간 옛날 진짜 시골 밥상 느낌이야, 여기는.
어, 어, 예.
시골 밥상 느낌.
곡성 분이시더라고요, 오연호 대표님이.
음, 가깝네. 바로 옆이네.
네. 여기서 드셨는데 진짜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음.
제비가 집을 한 네 채인가 지어놨더라고요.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왔다 갔다 하셔야죠.
어? 뭐, 무슨 진짜네? 야, 저 제비는 완전 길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야.
흥부와 놀부 때문에 <laughs> 길조가 된 거 아닙니까?
그 제비가,
<laughs> 박씨를 물러다 주니까.
야, 그러니까, 어. 나의 순창의 제비는 구준환 선생님.
아, 저요?
<laughs> 사 년 전에 지었는데 깨끗해요.
제비 안 좋은데. 음, 비어 있어요?
예, 그냥, 예, 집처럼 쓸 수 있어. 근데 후배랑 같이 사니까 이게 좀 그래서 얘기를 했죠.
음, 음, 음.
몇 달만 쓸 수 있냐고. 비어, 비어져 있으니까 월세 내겠다고. 월세 뭐 협의해서 알려달라면 내겠다. 그랬어요.
네.
어차피 전기세, 수도세 같은 것도 기본적으로 다 나갈 거 아니야. 거기 지금 다 내가 내겠다고. 위원들이 있나 봐요.
음, 운영위원.
예, 예, 운영위원 처음에 그분들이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근데 다 반대한다는 거예요. 전부 다.
그래요.
예. 전혀 안 쓰고 사 년 동안 비어 있었대.
음,
근데 그거를 돈 주고 내가 한대, 한다 했더니 다 반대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가 저를 비롯해서 외지인들이 와서 집을 찾고 직업을 찾고 이렇게 정착하려고 하는 시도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유가 근본적으로 마인드가 그거예요.
음.
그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이 경계를 하고 거부해.
경계를 하죠.
경계 정도가 아니야. 내가 거부야. 거부.
검증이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음, 음.
아니, 근데 웃긴 거는 함께 살아가는 사회에서 누가 누구를 검증하냐는 거지. 그건 이해가 안 된다는 거야.
근데 맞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득권을 가지고 뭐 예의를 갖춰라, 뭐 어느 정도 대우를 해라는 건 이해돼. 외지인에 대한 그냥 배척이에요. 그래서 시골이 계속 인구가 줄어들고 귀농귀촌이 어려운 화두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이 마인드가 가장 크다라고 생각해요.
음. 그렇죠. 귀농귀촌도 교육은 많이 하는데 사실상 그게 정착 인, 유입, 인구 유입으로 이어지지는 못하더라고요.
그럼요. 그렇죠.
음.
아니, 시골집 하나 구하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나뿐만이 아니라 다, 다 그렇더라고. 시골집 못 구하더라고, 대부분, 대부분이. <laughs> 네. 예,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예.
뭐 아직 들러왔는데요?
어, 여기 뭐가 비어있네요.
네네.
음.
음. 뭐
와, 근데 좋네요. 방 하나를 전체를 우리가 쓰고. 그죠?
그러죠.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이게 메인이구나. 소불고기하고, 이 제육볶음. 이거 두 가지 주네요. 돼지하고 소하고, 그죠? 음.
네.
아유, 저기, 현지인이 먼저 드셔야죠, 현지인이.
천천히. 음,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아, 음,
저도 이 반찬이 많으니까 이 왠지 좀 그 식욕이 불타오르게 하는 것 같아.
음, 음,
안 그래도 많이 드시는데 오늘, 오늘 더 많이 드시겠네. 양도 많아가지고.
음,
이 시작은 이랬는데, 자, 반찬이 얼마나 남을지 봐야겠다.
된장국 좋습니다. 안 남죠?
여기 몇 번이나 와보셨어요?
<laughs> 밥 한 끼에 이만 원 넘게 주고 먹기가 쉽지 않죠.
음. 그죠? 그죠?
십일 년 살면서 다섯 번이나 왔을까?
그러니까 여기도 관광객들이 많은 것 같아. 그죠? 여행하고 하는 사람들 많이 먹는 것 같아.
그죠? 네. 왜냐면 국 맛있죠.
여기 국은 맛있네. 제육을 연, 연탄에다 태운 것 같은데? 반찬 이것저것 먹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좀 여유 있게 먹긴 괜찮은 것 같아요. 순창에서 구준회 씨 친구라고 얘기하면 다 먹어주긴 하는 것 같아요. 네. 그 순창에 귀농귀촌 하신 분들께서는 꼭 구준회 씨 친구라고 얘기를 하고 다니시면 <laughs>
잘 써먹어야지 잘못 써. 음.
제가 순창의 현지인인데 자꾸 내려와서 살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럼 도와주고 싶을 것 같긴 해요. 저, 제 마음도 사실은.
그러니까요.
근데 아, 지금 이런 이 시골의 문화와 이런 분위기 상황이면 아, 이건 쉽지 않을 것 같아.
음. 쉽지가 않죠.
진짜. 이게 내려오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맨 땅에 헤딩인 것 같아. 완전히. 전 이런 상황까지는 생각 못했어요. 요즘에 느끼는 거야, 많이.
근데 진짜 괴정마을에 그 공간이 있는데도 안 빌려 못 쓰게 한다는 거는
그게 시골 사람들 마인드라는 거야. 빈 거는 이제 쌓아놔야죠. 우리 구준회 씨가 다 먹은 걸로.
순사.
그래서 밥 더 먹어도 돼요?
아, 아, 그, 그죠.
<laughs>
근데 밥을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재미없네? <laughs> 밥 좀, 밥 하나,
음,
밥 하나만 더 주세요. 제일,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재래식, 완전 재래식.
된장이요?
네.
음,
네.
음,
감사합니다. 아, 나 언제부터 이렇게 밥을 많이 먹는 사람이 됐지?
원래
원래? 음. 순창에 한정식집이라고 하는 데가 여기하고 옥천골하고 음.
옥천골.
남원집, 남원집인가? 뭐 하나 더 있어요.
음, <clears throat> 순창 한정식의 문화는 그 제가 있었던 강진과는 완전히 다른 거지.
네. 음.
강진은 완전히 손님 대접용 한정식이에요, 거기는.
음.
그릇부터 해서.
음.
근데 순창은 그런 컨셉이 아닌 거지.
좀 품격 있게 해서.
지역 특색일 거예요, 아마. 강진은 원래 그런 특색이 쭉 이어져 온 걸 거고, 고급스럽고 해서 손님 접- 접대용 한정식 유명하고, 그리고 사 인 기준에 한, 뭐, 한 십오만 원 뭐 이런 거. 그리고 거기 말고 강진 북쪽에 보면은 그 병영면이라는 면이 있어요.
음.
거기가 연탄불고기가 유, 유행이어서 거기가 이런 컨셉이에요.
음.
연탄불고기 딱 이런 컨셉이야.
음.
제가 강진에서도 한 삼 개월 살아봤잖아, 옛날에 또.
음.
한 이 년 전에. <gasps> 벌써 이 년 전이네.
좀 어떻게 발라드릴까요?
아니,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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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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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한 손으로.
진도식당 있잖아요. 구림면에 있는 거.
네.
만원 백반, 반찬 스무 개동 나오는 거.
네. 네.
그 컨셉을 읍내에서 하면 어떨까요? 읍내 그런 거 없잖아.
음.
그죠? 너무 잘 만들면은 그 순창 읍내 여행 온 사람도 많이 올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음. 음, 잘 될 것 같아요. 그 가격이면. 근데 여기만
응. 남을까? <laughs> 응.
글쎄요. 뭐 그냥 지금 이제 공사가 많잖아요.
음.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일하시는 분들이 밥 먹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보면은.
네, 맞아요.
근데 여기만 읍내만 해도 지금 공사 진행되는 게 없어서 밥 먹으러 올 사람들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서울에서 복합 쇼핑몰 같은 거 관리하고 개발을 운영 같은 거 했었잖아요.
음.
입점시키고 퇴점시키고 했- 했단 말이에요, 수없이. 근데 음식점은 그래도 그냥 좀 돼, 그나마. 왜냐면 사람이 먹어야 되니까. 근데 패션, 뭐 트렌드 따지고 유행 따지고 이런 어떤 업종들은요, 안 되더라고, 결국에는. 요즘 상황에서는 안 되더라고요.
아예 하이엔드급으로 명품으로 가든가 그렇게 가야지 어중간하게 가서는 다 실패하더라고요.
음.
근데 먹는 거는 일단 가격이 싸거나 맛있으면 무조건 돼요.
음.
음, 망하진 않아.
네.
그 관점으로 시골을 바라보면 시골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유등 그 카페 있잖아요. 제 구독자가 하시는 카페도 솔직히 뭐 분위기가 좋아요. 뭐 유- 유명한 브랜드가 있는 거예요. 뭐 커피가 특별히 막 그거 아니잖아요. 근데 손님이 계속 오는, 온다는 거는 커피 수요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그분이 친절하고 말주변이 좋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 손님을 다 받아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시골도 먹는 거에 대한 수요는 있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음.
물론 내가 음식 못하니까 그게 문제지만 그게 가장 큰 문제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주 큰 문제가 있었네요.
음.
음식점을 할 수 없는 큰 이유가 있었네.
음. 농담으로
네.
어머님이 힘드시겠지만 반찬을 음. 아침에 싹 만들어 오시면 내가 차에다 실어가지고 갖고 와서 그 백반만, 백반 그 쟁반에만 딱 세팅만 하면 되잖아. 그리고 딱 뭐 오십, 오십 판, 그죠? 오십 판에서 한 오십만 원씩 하, 그렇게 딱 하면 되잖아.
어휴, 음, 음.
그렇게 생각, 할 생각도 해봤죠. 근데 어머니는 이제 하라고 해, 도와주겠다고 했, 하셨는데, 아, 그것도 어머니, 그 연로하신 어머니께서 이렇게 고생하시게 만들어, 아, 그것도 그건, 그건 좀 아니잖아.
네. 많이 연로하시진 않은 것 같은데. 내일은 뭐 하십니까?
내일 또 인력 동원이 필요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생각난 집이 하나 있, 집이 있어가지고 한번 상태가 어떤지 보러 가보려고 했죠.
어, 진짜요? 되는데요?
복흥, 복흥이라고 하는 상속마을이라고 하는 전화해봤더니 비워놓은 지 오래돼가지고 아마 쓰기가 쉽지 않을 거다 그러시더라고요.
음,
근데 뭐 혼자 사는 거는 충분히 살 걸 그러시는데
음,
쓸만하면 뭐 좀 고쳐서 쓰던가.
네.
거기가 방이 여러 개가 있는 집일 거예요, 제가 기억으로.
아, 그래요? 음식이라도 할 수 있으면.
예.
왜냐면 지금 후배랑 같이 살고 있다 보니까 좀 약간 좀 그래요.
예. 제 일을 잠깐 도와주시면은 제가 시-, 일을 빨리 끝내고 택배 박스 한 오십 개만 싸면 돼요.
헐.
깨끗하게 비워야 되는데
근데 이 정도 먹은 것도 많이 먹은 거긴 해요.
음식이 남아있으면은 쓰레기, 쓰레기 되잖아요.
그렇긴 한데 그걸 다 먹으면 또 돼지가 되죠. 음. 어, 근데 반찬이 맛없는 거 빼고는 다 드셨네?
아, 아유, 밥도 두 공기나 먹고 저는 돼지가 되겠습니다. 처남이 유튜브를 잠깐 했었는데 지금 먹방 많이 찍었죠.
어, 지금, 지금은 안, 안 하죠?
빨간 귀농, 예, 지금은 안 해요. 볼빨간, 볼, 볼빨간 귀농총각 하다가 안 했죠.
왜 포기하면 안 돼.
아,
저는 재미는 없지만 포기를 안 했잖아요.
아.
계속 하고 있잖아. 어떻게든 간에. 재미없어도.
그래서 가입한 사람도 세 명이나 있고
그죠? <laughs> 멤버십 세 명. 그 중에 이 세 번째 회원이 이분.
세, 세 번, 세 번째.
야, 씨. 한 달에 거금 삼천구백구십 원을 후원해 주시는 분.
오천 원 넘어갔으면 안 했을 거예요.
<laughs>
<laughs>
잘 먹었네, 오늘도. 아무도 도와주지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함께 밥을 먹어줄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뿌듯하죠.
감사합니다.
네.
뿌듯합니다. 그건 내일 얘기하시죠.
같이 네네, 그러시죠.
예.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가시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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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우. <laughs> 여기 있는 애들이 그냥 뽕.
이제, 아니, 우리, 우리 오십도 안 되는데 이렇게 벌써 이렇게. 아이고, 되게 많구나.
음, 방이
오늘은 근데 룸이 있어서 좋나 보다. 어이, 좋다, 여기. 아, 이렇게 이인실 방. 여기도 이인실. 와, 제비들 봐. 제비들이 이렇게 둥지를 틀어갖고 여기에 제비가 엄청 많네. 여기다 주-, 둥지를 깠구나. 어미가, 어미? 어.
놀부다, 놀부.
아, 내가 놀부야? 와, 대박.
요?
예, 예.
얼마 안 됐네요.
예.
혼자 오셨어요?
어?
아니요, 일행
유월 사일 나왔네? 구준에 왔다감. 감사합니다.
여균동 감독님이랑 혹시 오셨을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여감 잘 아시는.
네 분이서 오셨어요?
음.
음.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응.
어, 일단 분위기가, 야, 예스러워서 좋네.
음.
분위기가 독특해. 여행 온 사람들이 먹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시골의 어떤 그런 느낌.
음.